여러분, 만약 미국 정부가 칠십 년 넘게 외계 생명체와의 접촉 사실을 숨겨왔다면 어떨까요? 천구백사십칠 년 뉴멕시코 사막 한가운데서 추락한 정체불명의 비행체. 그리고 그 안에서 발견되었다는 생명체들. 공식적으로는 기상관측 풍선이라고 발표되었지만 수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전 세계 사람들은 의문을 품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정말로 그날 외계 문명과의 첫 접촉이 이루어졌고 미국 정부 내부의 이를 극비리에 관리하는 조직이 실제로 존재했다면요? 오늘은 바로 그 조직, 암호명 엠제이 십이에 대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은 우리가 알고 있던 세계가 전부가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될 겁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이런 흥미로운 미스터리 콘텐츠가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 더 많은 숨겨진 진실들을 함께 탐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엠제이 십이의 세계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칠월 뉴멕시코주 로스웰 인근에서 한 농장주가 이상한 잔해를 발견했습니다. 금속 조각들과 함께 설명할 수 없는 물질들이 광범위하게 흩어져 있었죠. 군은 즉시 현장을 봉쇄했고 처음에는 비행원반을 회수했다고 발표했다가 불과 몇 시간 만에 입장을 바꿔 기상관측 풍선이라고 정정했습니다. 이 급격한 입장 변화는 많은 의문을 낳았습니다. 왜 군은 처음 발표를 그렇게 서둘러 번복했을까요? 현장에 있던 목격자들의 증언은 왜 수십 년간 묻혀 있었을까요? 바로 이 시점에서 엠제이 십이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전해지는 바에 따르면 로스웰 사건 직후인 천구백사십칠 년 구월 이십사일 당시 해리 트루먼 대통령의 극비 명령으로 특수위원회가 구성되었다고 합니다. 이 위원회의 이름이 바로 머제스틱 십이, 줄여서 엠제이 십이입니다. 이 조직의 목적은 명확했습니다. 외계 비행체와 생명체에 관한 모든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국민들로부터 철저히 비밀로 유지하는 것이었습니다. 엠제이 십이는 단순한 조사위원회가 아니었습니다. 이는 미국 역사상 가장 높은 보안 등급을 가진 프로젝트 중 하나로 대통령 직속으로 운영되었다고 전해집니다. 위원회의 존재 자체가 극비였으며 심지어 의회에도 보고되지 않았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민주주의 국가에서 선출되지 않은 소수의 엘리트 집단이 인류 역사상 가장 중요한 정보를 독점하고 있었다는 의미가 됩니다. 공개된 문서에 따르면 엠제이 십이는 당시 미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열두 명의 인물로 구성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이들은 군 고위장성, 정보기관 수장, 그리고 최고 수준의 과학자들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로스코 힐렌코터 제독은 당시 중앙정보국 초대 국장이었습니다. 바네바 부시 박사는 맨해튼 프로젝트를 이끈 과학자 중 한 명이었죠. 제임스 포레스탈 국방장관, 네이선 트와이닝 공군 장군 등 미국의 국가 안보와 과학기술을 책임지는 핵심 인물들이 모두 포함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절대적인 권한과 접근성입니다. 군사기밀에 접근할 수 있고 대규모 예산을 움직일 수 있으며 필요하다면 정보를 완전히 차단할 수 있는 위치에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만약 정말로 외계 기술을 연구하고 역설계하는 프로젝트가 있었다면 이들보다 더 적합한 구성원을 찾기는 어려웠을 것입니다. 엠제이 십이의 조직 구조는 극도로 구획화되어 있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른바 알 필요가 있는 자만 안다는 원칙이 철저히 적용되었다는 것이죠. 심지어 위원회 내부에서도 특정 정보는 일부 구성원에게만 공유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방식은 정보 유출을 막는 동시에 전체 그림을 파악할 수 있는 사람의 수를 최소화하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더 흥미로운 점은 이 위원회가 세대를 거쳐 이어졌을 가능성입니다. 초기 구성원이 은퇴하거나 사망하면 같은 수준의 보안 허가를 받은 새로운 인물로 교체되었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이렇게 본다면 엠제이 십이는 일시적인 태스크포스가 아니라 칠십 년 이상 지속되어 온 영속적인 그림자 정부 조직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엠제이 십이는 정확히 무엇을 연구하고 관리했을까요? 유출된 문서들과 내부 고발자들의 증언을 종합하면 그 범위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첫째, 외계 비행체의 회수와 분석입니다. 로스웰 사건 이후에도 여러 지역에서 유사한 추락 사건이 보고되었고 엠제이 십이는 이런 사건들에 신속하게 대응하여 증거를 수집했다고 전해집니다. 이 비행체들은 에어리어 오십일과 같은 극비 시설로 운반되어 역설계 작업이 진행되었다는 것입니다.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우리가 현재 사용하는 일부 첨단 기술들이 실제로는 외계 기술에서 영감을 받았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둘째, 외계 생명체와의 접촉입니다. 일부 주장에 따르면 엠제이 십이는 단순히 잔해만 연구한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외계 생명체와도 접촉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특정 외계 종족과 비밀 협정을 맺었다는 극단적인 주장도 존재합니다. 이런 주장들은 증명하기 어렵지만 수십 년간 일관되게 제기되어 온 것도 사실입니다. 셋째, 정보 통제와 대중 심리 관리입니다. 엠제이 십이의 가장 중요한 임무 중 하나는 외계 생명체의 존재가 대중에게 알려지는 것을 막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이를 위해 목격자를 협박하거나 증거를 은폐하거나 때로는 허위 정보를 퍼뜨려 진실을 희석시키는 방법을 사용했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실제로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정부기관들이 UFO 목격 사례를 체계적으로 축소하고 조롱하는 캠페인을 벌인 것은 역사적 사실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넷째, 외계 기술의 군사적 응용입니다. 만약 정말로 외계 비행체를 확보했다면 그 추진 시스템, 에너지원, 재료 과학 등은 지구의 기술 수준을 수십 년 앞당길 수 있는 보물 창고였을 것입니다. 스텔스 기술, 레이저 무기, 심지어 현대의 마이크로칩 기술까지도 이런 연구에서 파생되었다는 소문이 끊이지 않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영화 제작자이자 UFO 연구가인 제이미 샌더라는 사람에게 익명의 필름 롤이 우편으로 배달되었습니다. 그 안에는 천구백오십이 년에 작성된 것으로 보이는 극비 문서들이 담겨 있었는데 바로 엠제이 십이의 존재와 활동을 상세히 기록한 브리핑 문서였습니다. 이 문서는 아이젠하워 대통령 당선자를 위해 작성된 것으로 로스웰 사건과 엠제이 십이의 운영 방식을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이 문서의 공개는 UFO 연구 커뮤니티의 폭탄과도 같았습니다. 드디어 정부의 외계인 은폐 작전에 대한 물적 증거가 나타난 것처럼 보였으니까요. 하지만 곧 논란이 시작되었습니다. 회의론자들은 여러 가지 의심스러운 점들을 지적했습니다. 문서의 타이핑 형식이 천구백오십 년대 정부 문서의 표준과 다르다는 점, 서명이 다른 문서의 서명과 완벽하게 일치한다는 점, 날짜 표기 방식이 당시 군 표준과 맞지 않는다는 점 등이었습니다. 에프비아이도 조사에 나섰고 결국 이 문서들을 위조된 것으로 결론 내렸습니다. 하지만 엠제이 십이 지지자들은 반박했습니다. 문서가 위조라고 해서 엠제이 십이 자체가 존재하지 않았다는 증거는 아니라는 것이죠. 오히려 정부가 진짜 문서를 숨기기 위해 가짜 문서를 유포했을 가능성도 제기되었습니다. 진실과 거짓을 섞어서 전체를 신뢰할 수 없게 만드는 것은 정보기관의 고전적인 전술이니까요. 더 흥미로운 점은 엠제이 십이와 유사한 조직의 존재를 암시하는 다른 증거들도 계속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퇴역 군인들의 죽음을 앞둔 고백, 정부 문서의 우연한 기밀 해제, 내부 고발자들의 증언 등이 수십 년간 계속되어 왔습니다. 이 모든 것이 조작이라고 보기에는 너무나 일관된 패턴을 보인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결국 엠제이 십이 문서의 진위 여부는 지금까지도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논란 자체가 더 큰 질문을 제기합니다. 왜 정부는 이런 문서들에 대해 그토록 민감하게 반응할까요? 정말로 아무것도 숨길 것이 없다면 투명하게 모든 자료를 공개하면 되지 않을까요? 그렇다면 엠제이 십이는 지금 어떻게 되었을까요? 공식적으로는 존재한 적이 없으니 해체되었다는 발표도 없습니다. 하지만 많은 연구자들은 조직의 이름과 형태는 바뀌었을지 몰라도 그 기능은 여전히 어딘가에서 계속되고 있다고 믿습니다. 최근 몇 년간 미국 정부의 UFO에 대한 태도가 눈에 띄게 변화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미 국방부는 공식적으로 유에이피, 즉 미확인 공중현상에 관한 영상들을 공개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의회에 유에이피 보고서를 제출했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유에이피를 조사하는 공식 기구를 설립했습니다. 이런 변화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일부는 이것이 점진적 공개 전략이라고 봅니다. 칠십 년 넘게 숨겨온 진실을 한꺼번에 공개하면 사회적 충격이 너무 클 것을 우려해 천천히 대중을 준비시키고 있다는 것이죠. 반면 회의론자들은 이것도 또 다른 정보작전이며 진짜 비밀은 여전히 숨겨져 있다고 주장합니다. 만약 엠제이 십이가 실제로 존재했고 정말로 외계 문명과 관련된 결정적 증거를 보유하고 있다면 그 의미는 엄청납니다. 우리는 우주에서 혼자가 아니며 정부는 수십 년간 인류 역사상 가장 중요한 정보를 은폐해왔다는 뜻이 됩니다. 이는 과학, 종교, 철학, 그리고 우리의 존재에 대한 이해 자체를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는 진실입니다. 반대로 만약 엠제이 십이가 정교한 거짓말이나 착각의 산물이라면 이것도 나름의 교훈을 줍니다. 인간이 얼마나 쉽게 음모론에 빠지는지, 정부에 대한 불신이 어떻게 대체 현실을 만들어내는지를 보여주는 사례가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엠제이 십이라는 거대한 미스터리의 세계를 여행했습니다. 로스웰 사건에서 시작된 이 이야기는 칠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을 매혹시켜왔습니다. 극비 문서, 내부 고발자의 증언, 정부의 모호한 태도 등 모든 것이 하나의 거대한 퍼즐을 이루고 있습니다. 진실은 무엇일까요? 엠제이 십이는 정말로 존재했을까요? 정부는 외계 생명체에 대한 결정적 증거를 숨기고 있을까요? 아니면 이 모든 것이 잘 만들어진 도시 전설에 불과할까요? 확실한 것은 이것입니다. 질문을 멈추지 않는 한 진실을 향한 여정은 계속될 것입니다. 어쩌면 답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가까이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혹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놀라운 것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엠제이 십이는 실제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이런 미스터리 콘텐츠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흥미진진한 숨겨진 진실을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진실은 저 너머에 있습니다. 우리는 계속 탐구할 것입니다.